와, 나도 영상에 나온다. 저 신촌리 부녀회장이에요. 제 물건 사고 싶은 사람들 연락주세요. Hi. 근데 장갑은 한 짝씩밖에 없어요. 다 잃어버려서.
버스 타고 왔는데 버스 안에서 봤을 때 예뻤거든요. 갑자기 눈이, 아, 저는 대구에서 와가지고 대구에서 눈이 잘 안 와서.
언니 사투리가
저 대구 사람인데요?
네?
많지 않.
저 대구 사람인데요?
어, 대구에서
와!
네.
오셨어요? 어, 저도요.
대박.
대박이다.
나 물론 직장은 서울에 있었는데 고향은 대구죠.
음, 진짜요?
집밥. 근데 너무 맛있어요.
나오는
그냥 모든 게 맛있어.
좋아요, 저는.
너무 좋아요.
두 분 같이 가세요.
너무 좋아요.
2인 이상 메뉴가 저는 좀 좋은 것
아, 진짜요?
음, 네.
같더라고요. 근데 저희가 4월부터는 남자도 뽑을 수 있대요. 갔다 와서.
아, 아, 원래 여자만 뽑아요?
<laughs> 네, 저희 여자만.
아,
네네.
저 다 했어요. 네, 끝났어요.
끝났어요?
아!
저는 젤리 먹어도 돼요?
네. 네.
저희 왔습니다.
누구시죠?
이게, 안녕하세요.
와, 나도 영상에 나온다. 저 신촌리 부녀회장이에요. 제 물건 사고 싶은 사람들 연락주세요. Hi. 근데 장갑은 한 짝씩밖에 없어요. 다 잃어버려서.
그래요?
네.
짝짝이로 껴도 괜찮을 것 같긴 해요.
그랬거든요? 근데 신기하게 또 빨간색 장갑이 한 짝이 찾아왔는데 오늘 또 잃어버렸어.
네.
근데 이 안경 필요하세요? 블루투스 라이트. 아,
블루 라이트 차단이요.
블루투스 라이트는 어떻게 하는 건데?
블루투스로 뭘 하면 되나요, 안경에?
맛있는 데다 6,000원 넘어가면은
뭐야, 언제 다 먹었어? 나 먹을 거 고추밖에 없네?
어, 미안해, 언니.
고추 먹고 맴맴.
맛있게 먹어요.
고마워.
저 사람 저거 보니까 사와야겠다. 근데 이게 재고가 있어요? 마지막 남은 하나를 집어온 거 아니야?
매워. 아우, 매워.
혹시 대답해줄 생각 있어요?
아우, 매워서 지금. 아우, 맵찔이고 괜히 저걸 먹어가지고.
나 안 사, 이씨. 에라이, 씨.
아우, 매워라. 아우, 지금 가면 알바생 아니면 서진이 어머니 있을 거예요.
아니, 사람은 중요하지 않고 이게 있냐고, 이게.
나야 모르지.
아니, 당신이 집어왔을 거 아니야.
내가 편의점 사람이 아닌데. 아우, 매워요.
당신이 집어올 때 재고가 있었냐고.
그런 건 모르겠어. 아우.
알 사람이 아니지.
살게 제가 핸드크림이 좀 많아요.
당신 뱃속에 있는 강아지 뭐 저거 하지 않았어? 지금 강아지 밥 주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.
오늘은 조심할 거예요. 자제하고 있어요, 지금. 오늘 저녁을 두찜을 먹었거든요. 제가 배민 이름이 밥도둑 잡는 보배인데 두찜에 1등 밥도둑 묵은지 김치 그 메뉴가 듬뿍 추가하고 거기다가 납작 당면으로 변경. 뭐 하신 거예요 지금? 아, 매워. 아, 나 오늘 좀 요조숙녀로 있으려고 그랬는데 아, 큰일 났네. <laughs> 왜요?
머리부터 언니 요즘 수면 아닌 것 같은데?
와, 오늘 들은 말 중에 제일 웃겼어.
아, 와, 씨.
와.
왜 그렇게 날 비웃지?
당신이랑 요조숙녀라는 단어가 같이 붙어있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
부녀 회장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오, 생각났다.
네.
제가 에어팟 프로를 팔지 에어팟 4를 팔지 고민이거든요. 근데 에어팟 4는 미개봉이고요. 에어팟 프로는 제가 쓰던 거예요. 2.
그 제가 에어팟을 안 써요.
둘 다 있다는 것부터가 충격이에요.
줄이 이어폰도 있어요. 줄 이어폰. 아, 이거 사실래요?
이게 noise canceling 이번에 안 되는
어.
이거 산지 진짜 얼마 안 됐는데, 근데 이게 지금 이게 터졌는데 이거 수선 저기 신청 저기
4랑 되는 4가 두 개 따로 나왔어요.
하얀, 네.
의상실에서 이거를 막 하면
하얀 거를 제가 잘 안 입어가지고.
사러 갔다 오세요.
다 지금 말하는 것마다 지금.
외관으로는 모르겠어요, 저도.
그게 아니라 취향이 안
<laughs>
경량
돼.
다 똑같이 생기지 않았어요, 보통?
패딩 검정 색깔 5,000원에 사실래요?
정면 패딩 있어.
됐다, 마. 안 할래. 안 해, 안 해.
당신 장사하면 안 되겠다.
아, 혹시 필라테스복 같은 거 필요하세요?
운동화.
아니, 사람한테 필요한 걸 팔아, 좀.
아씨, 됐어. 아니, 사람한테 필요한 운동복,
죄송해요.
아니, 뭐가 필요한지 물어봐야지.
수영복, 운동화, 수영복,
그냥 운동 아무거나.
그냥 있는 걸 던지지 말고.
신발?
아, 신발은 없어요.
저 사람은 장사하면 안 되겠다.
신발은
혼자 가실 거예요?
사이즈가 없어요.
저 차 안 타고 갔다 오려고요.
아, 발 사이즈가 안 맞다.
아,
제가 왕발이라.
아, 진짜요? 저도 커플이긴 한데.
혹시 편의점에서 필요한 거 있어요?
어, 아니요.
오징어 튀김!
없어요.
그거 사러 가시는 거예요.
그거 사러 가는 거고.
아.
내 말에 집중 좀 해줄래?
에어팟 4는 뭐가 달라요?
팝콘이요?
저 잘 몰라요.
팝콘 여기 넷플릭스 팝콘 있거든요.
아니, 에어팟 아니에요?
<laughs> 카메라 관심 있으세요?
아, 카메라? 어, 카메라는 네.
니콘, 캐논, 미놀타 다 있어요.
어, 근데 카메라 잘 몰라서.
니콘이랑 캐논은 팔 건데 둘 다 DSLR이에요. 근데 보급형.
DSLR?
네.
아, 어, 잘 몰라가지고.
싸게 팔게요.
어,
궁금해서.
아, 이거 추천. 이거 딱풀인데 진짜 입술 건조할 때 이거 어디든 만병통치약이거든요.
깜짝 언니 진짜 딱풀이라는 줄 알았어.
진짜 딱풀 입술 바른다길래
나도.
나 그럴 수 있겠다고 생각했어.
<laughs> 아, 저 립 제품인데 이거는 쓰던 거라서 이거 팔기가 그렇다.
어떻게 당연한 거 아닌가?
그니까 혹시나 하고.
아, 근데 이제 설명을 먼저 듣고 사람을 봤는데 이해가 팍 돼요.
뭔 소리예요? 뭐가요? 잠깐 나 더워서 여기 안에 옷 좀 벗고 올게. 하나.
왜 저기서 벗어?
캐릭터가 엄청
그것도 왜 저기서 벗어 또?
그럼 그거 아세요? 포켓몬 그거 해가지고 그 물 빠지는 거.
아, 그 정도가 아니야. 그 정도까지 아니야.
저 진짜 그 옛날 진짜 첫 영상 때부터 찐팬이거든요.
죄송해요, 죄송해요.
언니가 문상을 좋아하세요 하면서 꼭 포켓몬고 영상 얘기하잖아.
나 왜냐면 진짜 그 문상훈이 그거 진짜 꼭 봐봐 진짜.
근데 아무도 본 사람이 없네?
왜냐면 그거 진짜 거의 첫 영상이거든 다.
왜지?
막 문상훈의 막 모든 유튜브를 보지.
모든 걸 다 봤어요.
아, 저는 그 정도는 아닌데.
저는 진짜 진심인 사람이라 그냥 거의 문상훈이 저예요.
아, 본 사람이 언니밖에 없어. 고추 먹었나 봐.
아니, 와, 와.
아, 고추 먹고 맴매.
<laughs> 뭔 소리.
이거 하나 선물 드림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초코 먹으면은. 아.
지금도 너무 하고 싶은 대로 살고 계신 것 같은데.
저요?
되게 동구형 그렇게 되게
아, 아파.
정확해.
네, 되게 통찰력 있으세요.
사람을 잘 보시네.
진짜 잘 본다.
간파하는 느낌.
가글을 하는데 화장실에 누가 있어가지고 가글을 한 채로 그 집이랑 가깝거든요, 숙소랑 삼촌 미용실이랑. 그래서 거기에
유토피아에서부터 한 거였어?
지금 집에서 가거를 물고 외출을 했다고?
아니 화장실
그러면 걔네랑 어떻게 소통을 할 거야? 사진을 찍어주고 싶던데 언니는?
집에 화장실에서 사람이 안 나와서 집 앞 가게에 가서 가거를 뱉었다고?
아니 근데 그거 사장님 다 저랑 그게 돼요. 자기가 여기 신촌 대장이라면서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또 다른 삼촌 만나서 나 여기 신촌 부녀회장 해도 되냐니까 오 하라고 해도 된다고. 고생하셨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
즐거웠습니다.
네.
이거는 뭐지?
어? 이러니까 뭐 하나 놓고 오지.
미니멀리스트.
그러니까 이거 옷 가지실 분.
예?
싸주세요 이거.
조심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
아주 완벽한 제주도 여행지가 된 것 같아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우와. 너무 귀여워.
친구들이랑 제주도에 놀러 왔는데 운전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
음, 음.
한 명 있어요. 근데 얘가 나 진짜 면허만 딴 건데 책임 못 진다 이런 느낌이에요.
뭔지 알 것 같아요. 근데 괜찮아요. 저는 제가 면허가 없기 때문에 면허 딴 사람을 신뢰합니다.
차에서 무슨 일이 뻔할지 몰라.
이거 마세요.
감사합니다.
이런 건 어떠세요? 디자인이랑 실용을 합쳐놓은 지우개.
아, 좋은데 이러면은 쓰기 싫을 것 같은데요? 안 쓸 것 같은데 그냥?
오케이, 오케이. 너무 좋아.
휴, 이제 직진이에요. 휴.
휴! <laughs> 다행이군. 직진밖에 없네. 약간 그거 하는 것 같아. 보디 체험? <laughs> 막 이렇게 안경도 안 썼는데 막 이렇게 입체적이게 나오니까 재밌어요.
이거 전혀 칭찬 아닌 거 알죠?
아, 그래요?
네.
날씨가 참
주세요.
야옹야옹 이래가지고 계속 찾아보려고 했는데 고양이가 어딘지 모르겠더라고요.
들어가세요.
여기까지 찍어주시는 거예요?
네.
이게 F가 25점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면 회사 다니는 때나 아니면 일을 할 때는 엄청 좋은 평가를 받아요. 근데 인간관계 일반적으로.
감사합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와, 랩도 하세요. 댄스도 되고 랩도 되고. 왜 데뷔 안 하셨지? 와, 문어가 엄청 실하다.
빔 프로젝터로 영화도 볼 수 있네.
저는 그때 뭐 나루토 얘기하실 때 다 못 알아들었어요. <laughs>
원피스 얘기도 했어요, 근데.
아, 원피스는 알아요. 그 나루토는 제가
네.
최근에 뭐 영화 보신 거 있으세요?
최근에 한국이 싫어서.
한국이 싫어서를 봤어요?
네. 네.
오, 구나.
안 되네.
아, 넷플릭스가 안 되네. 다른 데 가보세요. 튀김인데 또. 가봅시다. 가보겠습니다.
어제 살짝 박았잖아요.
맞나요? 괜찮아요?
괜찮은 것 같아요.
저기.
아, 갈매기, 갈매기, 갈매기.
갈매기인가? 갈매기가 저기 떠 있어요? 갈매기 저기 오리처럼 떠 있어요? 처음 봤어요.
저는 이거 보고 아까 진짜 기가 막히다 생각했는데 폐업했더라고요.
어, 뭐야, 귀여워. 미어캣이랑 이제 지게랑 합친 거예요.
네, 미어지게.
뭔가 미어지다, 약간 이런 말이 약간 가슴이 미어지다, 약간 이런 느낌 좀 있잖아요.
소설적인
많이 잘 어울려요.
순간 T가 된 거 아니시죠?
왜요? 이거 너무 귀여워요. 카드 지갑.
이게 카드 지갑이에요?
그냥 카드랑 현금 넣어 다니는 <laughs> 지갑. 우와.
재밌어요?
네. 약간 체질일지도?
창꼼바이. 저는 이제 남미 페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갑시다 여기. 코스가 3개가 있는데 눈을 쓰면 이런 느낌이겠죠? 네, 마지막 분기점에 왔고요. 지금 문제가 눈이 양말 안쪽까지 침투를 해서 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. 가만히 있으면 동상에 걸릴 것 같네요.
저분들 없었으면은 영양 갇힐 뻔했네요. 다행입니다. 아, 씨.
아, 조명이
잠깐, 안 보여.
아, 왜 이래?
모자를 벗어.
왜 이래?
아버지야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버지야. 아버지요.
자, 마피아 두 명은 죽일 사람을 상의해서 골라주세요. 다음 의사, 살리고 싶은 사람을 지목해주세요.
아까 이게 이 모양이라서 차츰 모자이크 하겠습니다. 네, 올라가야 되고 지금 차를 마시고 기다리고 있고.